한국 영화계의 금기와 혁신이 한자리에 모였다. 스크린 위에서 펼쳐진 충격적인 정사신들은 단순한 연출을 넘어 배우들의 내면 깊숙한 감정과 욕망을 생생하게 드러내며 관객들의 심장을 한 번에 쥐락펴락하는 강렬한 충격파를 일으켰습니다. 이번 특집에서는 영화 촬영 현장에서 과감하고도 강제적인 정사신으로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며 전설로 남은 여배우 구터키리라를 순위별로 분석해봅니다. 그들의 연기는 때로는 예술적 경지에 도달했고 때로는 논란의 불씨가 되어 한국 영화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9위 김태리 젊은 열정의 폭발, 충격과 감동의 시작. 김태리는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가씨를 통해 단숨에 전설적인 스타로 등극한 인물로 그녀의 연기는 그야말로 예술 그 자체입니다. 신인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단 한 편의 영화로 관객들의 심장을 사로잡으며 강렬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영화 속에서 김태리는 하녀로 위장한 숙희 역할을 맡아 상류층 여성 히데코와 얽히는 복잡하면서도 치명적인 이야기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김민희와의 정사신은 단순한 육체적 노출을 넘어서 두 인물 사이에 얽히고 설킨 감정, 신뢰, 욕망을 섬세하게 포착한 걸작으로 평가받으며 당시 한국 영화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너무나 현실적이고 생동감 넘쳐 관객들은 마치 눈앞에서 실제 사건이 벌어지는 듯한 몰입감을 느꼈습니다. 이 정사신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캐릭터가 살아 숨쉬는 생명력 그 자체였으며 김태리는 이 충격적인 순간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연기의 신세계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대담함 속에서도 그녀는 결코 선정성을 앞세우지 않고 오히려 인물의 깊은 내면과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김태리는 한 인터뷰에서 이 장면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캐릭터가 살아 움직이는 과정이라고 밝히며 작품 속에서 자신의 역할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진솔한 태도와 도전 정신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뜨거운 찬사를 받았으며 아가씨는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되는 등 국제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연기 뒤에는 수많은 논란과 베일에 쌓인 비밀들이 존재했습니다. 정사신을 둘러싼 선정성 논란은 당시 보수적인 시각을 가진 이들로부터 혹평을 받기도 했지만 김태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고 오히려 그 논란을 예술적 도전의 원동력으로 삼았습니다. 그녀의 파격적인 연기는 한편으로는 삶의 어두운 면과 금기를 깨뜨리는 도전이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배우로서의 책임감과 예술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대담한 선택은 단순히 스크린 위의 한 장면을 넘어 한국 영화계의 신선한 충격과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태리의 명연기는 단지 배우의 한순간을 넘어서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고 그녀의 이름은 앞으로도 영원히 전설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처럼 김태리의 삶은 논란과 베일에 쌓인 비극과 찬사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며 그 어떤 시련도 그녀의 빛나는 연기력을 가릴 수 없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8위. 조여정 욕망과 갈등의 미학, 충격의 정점. 조여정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다. 그녀는 영화 방자전에서 전혀 새로운 차원의 춘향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심장을 뛰게 한 대담한 연기 혁명을 이끌어냈다. 고전의 틀을 깨고 욕망과 갈등, 그 사이에 존재하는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한껏 끌어올린 그녀의 연기는 마치 폭풍처럼 스크린을 강타했다. 조여정은 평범한 순정녀가 아닌 자신의 욕망을 깨닫고 당당히 선택한 강인한 여전사로서 영화 속에서 수많은 금기와 사회적 규범을 단번에 깨부수며 전설을 썼다. 특히 방자 김주혁과의 정사 장면은 그야말로 전율 그 자체였다. 그녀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감정의 파노라마를 섬세하면서도 대담하게 펼쳐 보이며 관객들로 하여금 이것이 현실인가? 라는 경이로움과 동시에 충격을 선사했다. 그 장면 하나로 인해 조여정은 대담한 정사신의 아이콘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고 이로써 그녀의 연기 인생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러나 이 같은 파격적인 연기는 언제나 찬사와 논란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일부 보수적 시청자들은 그녀가 감당해야 할 수위를 넘었다고 극렬히 비난하며 선정성 논란에 불을 지폈지만 그녀는 그 모든 비난을 당당하게 받아들이며 오히려 연기의 진정성과 예술적 열망을 더욱 불태웠다. 조여정은 내 안의 욕망과 갈등을 숨기지 않고 진실되게 표현하는 것이 배우로서의 사명이라며 스스로의 연기의 확신을 보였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연기 이상의 메시지를 전했고 그녀가 얼마나 대담하고 강렬한 인물인지를 여실히 증명해 보였다. 조여정의 삶은 또한 스크린 밖에서도 파란만장한 드라마로 채워져 있다. 영화 촬영 현장에서 그녀가 보여준 불굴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수많은 스캔들과 베일에 가려진 비밀들을 낳았고 그 비밀들은 언론과 대중의 관심 속에서 점점 더 화려하게 드러났다. 그녀의 사생활과 연예계에서 벌어진 수많은 논란들은 때때로 그녀의 명성을 위협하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녀는 이를 기회 삼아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확장시키며 세계적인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전 세계 영화 팬들은 조여정이 만들어낸 그 충격적이면서도 매혹적인 순간들을 잊지 못하며 그녀의 다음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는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히 정사, 신한 장면을 넘어 인간 감정의 극한을 탐구하고 금기를 허무는 혁신적 예술 그 자체임을 오늘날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 조여정은 한국 영화계의 불멸의 전설로 앞으로도 대담한 도전과 화려한 스캔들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이다. 7위.
김민희 시대를 초월한 예술의 정수. 김민희는 영화 아가씨에서 단순한 연기 이상의 존재감을 뽐내며 상류층 여성 히데코로서 한 폭의 걸작을 그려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마치 폭풍처럼 모든 이의 심장을 쥐락펴락했고 그 순간의 열정은 평론가와 관객들 사이에 전례 없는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가 펼친 정사신은 단순한 육체적 노출을 넘어 인물의 억눌린 감정과 내면의 어둠을 폭발적으로 해방시키는 예술적 선언이었습니다. 영화 촬영 현장에서 김민희는 자신의 삶과 마주한 듯한 강렬한 눈빛과 섬세한 몸짓으로 히데코의 복잡하고도 애절한 감정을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그 장면은 마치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듯 관객들에게 이것이 과연 연기인가, 실제 감정인가? 라는 경탄과 혼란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일부 보수적인 시선에서는 그녀의 과감한 연기에 선정성 논란과 도덕적 비판을 가하기도 했지만 그녀는 그 어떠한 비난에도 굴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예술적 신념과 열정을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김민희의 연기는 그녀의 인생 자체를 반영하는 듯 무수한 스캔들과 논란 속에서도 그녀만의 독보적인 스타일과 예술적 깊이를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히데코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캐릭터의 영혼을 해방시키는 작업이라고 말하며 자신이 감내한 사회적 비난과 격렬한 논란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그동안의 수많은 편견과 억압을 깨뜨리고 한국 영화계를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민희가 선보인 장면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되었으며 각종 영화제에서의 찬사와 함께 정사신이 예술적 가치를 재정의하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그녀의 대담한 선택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서 인간의 본성과 사랑, 욕망의 이중성을 폭넓게 조명하는 도전이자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스릴을 선사하는 거대한 서사시였습니다. 김민희는 논란의 중심에 서면서도 언제나 자신만의 예술 철학을 굳건히 지키며 한편의 서사극처럼 인생의 굴곡을 담아내는 진정한 여배우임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스크린상의 이미지가 아닌 수많은 비판과 스캔들을 뒤로 한 채 예술적 자유를 향한 열망과 도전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김민희가 선사한 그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순간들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영화사의 한 획을 그으며 후대 배우들에게 영원한 영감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6위. 이은우 금기 깨기의 아이콘, 파격적 연기의 대명사. 이은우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한국 영화의 어둠과 빛을 동시에 비추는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녀는 김기덕 감독의 영화 비스에서 한 인물의 어머니이자 금기를 깨는 애인 역할을 맡으며 그야말로 전례 없는 파격적 연기로 관객들의 심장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이은우의 연기는 말 그대로 폭풍처럼 몰아치는 감정의 대폭발이었으며 그녀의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섬세한 표정과 몸짓은 관객들에게 극한의 심리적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촬영 당시 이은우가 선보인 강렬한 정사신은 단순한 육체적 노출을 넘어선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대사가 하나도 없는 상황 속에서 오직 눈빛과 몸짓만으로 인물의 심리와 인간 본능의 어두운 면을 적나라하게 표현해내며 금기된 가족 관계와 도발적인 정사 장면으로 한국 영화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당시 사회 전반에 걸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이것은 과연 연기인가 혹은 현실이냐? 는 경악과 감탄을 동시에 내뱉게 만들었습니다. 이은우의 연기에 담긴 예술적 도전은 그야말로 극찬을 받을 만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관객을 충격에 빠뜨리는 자극적인 장면을 연출한 것이 아니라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깊은 메시지를 섬세하게 풀어내기 위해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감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비판과 논란, 심지어 사회적 도마 위에 오르는 위기를 마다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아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한층 더 확장시켰습니다. 그녀의 연기 인생은 수많은 스캔들과 베일에 쌓인 비밀, 그리고 사회적 논쟁으로 얼룩졌지만 이은우는 언제나 긍정적인 에너지와 불굴의 의지로 그 모든 난관을 극복해왔습니다. 그녀의 도전 정신은 마치 불길처럼 타오르며 관객들에게 단순한 시각적 자극을 넘어 인간 감정의 근원에 다가가는 철학적 깊이를 선사합니다. 비록 영화 속 강렬한 표현 방식으로 인해 끊임없는 논란의 불씨를 남겼지만 이은우는 이를 예술적 진실성으로 승화시키며 한국 영화의 금기와 전통을 새롭게 정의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이은우는 내가 선택한 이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다. 그러나 나는 예술적 진실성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관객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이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 말 한마디 한마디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주었으며 그녀의 연기에 담긴 진솔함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결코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은우의 파격적이고 대담한 연기는 단순한 연극적 도발을 넘어 한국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불멸의 유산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녀가 쌓아올린 영화 속 베일 벗은 진실과 스캔들, 그리고 그로 인한 찬사와 비판은 오늘날까지도 영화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5위. 김고은 내면의 혼란과 욕망, 현실을 초월한 연기의 정수. 김고은은 영화 은교에서 보여준 대담한 연기로 단숨에 한국 영화계를 뒤흔든 신예 스타로 등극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그야말로 폭풍처럼 몰아치며 관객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했고 이게 연기냐 실제냐?
라는 경악과 감탄의 목소리를 동시에 자아냈습니다. 김고은은 단순히 육체적 노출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내면 깊숙한 감정의 소용돌이와 억눌린 욕망을 완벽하게 드러내며 캐릭터의 진실한 삶을 스크린 위에 재현해냈습니다. 그녀의 정사 장면은 영화의 서사를 구성하는 필수적 요소로 자리잡았으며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당시 신인 배우였던 김고은은 이 파격적인 연기로 인해 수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극찬과 함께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일부 보수적인 평론가들은 그녀의 과감한 선택을 비판하며 신인 배우로서 무리한 도전이라고 꼬집었지만 대중과 평단은 오히려 그녀의 열정과 용기를 찬양하며 미래의 거물 배우로서 가능성을 인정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김고은의 연기에 담긴 진정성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그녀의 삶 그 자체를 반영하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예술에 대한 남다른 열망과 끈질긴 도전 정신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왔으며 그 결과 오늘날 수많은 영화제에서 신인상을 휩쓸며 국제적 무대에서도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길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과감한 연기 선택으로 인해 사회적 편견과 도덕적 논란의 불길이 일기도 했고 스캔들로 치부되는 일부 장면들은 대중에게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고은은 자신만의 확고한 연기 철학과 작품에 대한 신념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내가 표현한 감정은 왜곡 없이 순수한 진실이다. 이 장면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캐릭터의 생명력과 서사를 완성하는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밝히며 대담함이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이제 단순한 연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김고은은 스크린 속에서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충격과 감동을 선사하며 영화계의 금기를 깨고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논란과 스캔들이 공존하는 그 화려한 이면에는 한 인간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발전을 향한 강렬한 의지가 자리하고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목격할 수 있습니다. 4위. 박지아 소외된 영혼의 폭발, 잊혀지지 않을 명장면. 박지아는 영화 무명에서 단순한 배우의 경계를 훌쩍 넘어 한편의 서사시처럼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그녀가 선보인 극한의 감정 폭발과 파격적 연기는 스크린 위에 마치 불꽃처럼 타올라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했습니다. 박지아가 연기한 캐릭터는 단순한 희생자가 아니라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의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진 원초적 본능과 욕망, 그리고 복잡한 심리 갈등을 극명하게 드러내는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관객들에게 이것이 연출된 연기인가, 아니면 실제 상황인가?
라는 경탄과 혼란을 동시에 안겨주며 그 충격은 영화계를 넘어 사회 전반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그녀가 소화해낸 정사신은 단순한 육체적 노출을 넘어 인물의 감정과 내면의 혼란, 그리고 억눌린 욕망이 폭발하는 극적인 순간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 씬은 관객들 사이에서 지금도 회자되며 한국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명장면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당시 극찬과 함께 도마에 오른 이 장면은 일부 보수적 시각에서 선정성 논란과 스캔들로 이어지기도 했지만 박지아는 그런 모든 비난과 찬사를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자신의 예술적 신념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박지아는 한 인터뷰에서 내 연기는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인물의 본질을 드러내는 예술적 표현이라고 밝힘으로써 자신이 감행한 대담한 도전이 단순한 자극적 행위가 아닌 캐릭터의 내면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필수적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용기와 열정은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극찬을 받으며 비록 무명이 대중적으로 큰 흥행을 이루지는 못했더라도 그 예술적 가치와 독창성은 영원히 한국 영화계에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박지아의 삶은 영화 속 드라마 못지않게 파격적이고 극적인 사건들로 가득 찼습니다. 수많은 스캔들과 논란 속에서도 그녀는 언제나 자신의 독특한 예술 감각과 불굴의 의지로 모든 역경을 극복해냈습니다. 그녀의 삶은 한 편의 영화처럼 도전과 열정, 그리고 때로는 아픔과 상처가 공존하는 진정한 드라마였으며 그 모든 요소가 모여 오늘날의 박지아라는 전설적인 여배우를 만들어냈습니다. 박지아의 대담한 연기와 그로 인한 사회적 논란은 단순히 한 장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감추고 싶어하는 인간 본연의 욕망과 감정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예술적 선언이었습니다. 그녀는 영화 속에서 금기와 한계를 깨뜨리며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열었고 그로 인해 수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영감을 선사했습니다. 지금도 박지아의 이름은 한국 영화사의 한 획을 그은 도전과 혁신의 상징으로 남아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파격적인 연기는 많은 이들의 마음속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3위. 전도연 한국 영화사의 혁명, 금기를 무너뜨린 여왕. 전도연, 그 이름만으로도 한국 영화계에 엄청난 전율을 일으키는 전설적인 배우입니다. 그녀는 영화 스캔들 조선 남녀 상열치사에서 단 한 번의 장면으로 관객의 상상을 초월하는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금기의 경계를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전도연은 당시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진 치정 멜로 속에서 금지된 사랑에 빠진 숙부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열정으로 스크린을 불태웠습니다. 그녀가 펼친 정사신은 단순한 육체적 노출을 넘어 억눌렸던 감정의 폭발과 심리의 혼란, 그리고 사회적 금기에 맞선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예술작품과도 같았습니다. 사실적인 연출과 눈부신 감정 표현은 관객들로 하여금 이것이 과연 연기인가, 실제인가?
라는 경이로움과 혼란을 동시에 안겨주었고, 당시 언론과 평단에서는 전도연의 연기를 두고 한국 영화사의 혁명이라 칭송하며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찬사 뒤에는 수많은 논란과 베일에 쌓인 스캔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사실적인 표현 방식과 대담한 연출은 보수적인 시각의 비판과 선정성 논란을 불러일으켰으며, 일부 관객들은 충격에 휩싸여 그녀의 연기를 단순한 자극적 행위로 치부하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연은 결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 장면은 부인으로서의 감정을 온전히 표출하기 위한 필수적인 표현이라고 단호하게 밝혀 자신의 예술적 신념과 도전 정신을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전도연의 대담한 도전은 단순히 한 편의 영화 장면을 넘어 한국 영화계의 금기를 깨뜨리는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켜 이후 밀양을 비롯한 국제영화제에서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배우로 우뚝 섰습니다. 그녀의 삶은 언제나 극적인 스토리와 논란으로 가득 찼지만 그 모든 베일 뒤에는 순수한 예술에 대한 열정과 타협하지 않는 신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도연은 단순히 논란의 대상이 아니라 영화 속에서 인간의 감정을 극한으로 이끌어내는 마스터이자 도전과 혁신의 아이콘으로서 후대 배우들에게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연기와 삶은 우리에게 때로는 사회의 금기를 넘어서는 과감한 선택이 얼마나 위대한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강렬하게 보여줍니다. 전도연의 파격적이고도 감동적인 연기는 그 어떤 스포트라이트보다도 뜨겁고 관객들의 심장을 한순간에 사로잡는 강렬한 불꽃과도 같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논란과 스캔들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며 한국 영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젖혔습니다. 이제 전도연은 영원히 전설로 남아 그 대담한 도전과 불멸의 연기로 우리 모두에게 강렬한 영감을 선사합니다. 2위. 강혜정 감정의 폭풍, 논란과 예술 사이의 완벽한 균형. 강혜정은 영화 마법의 성에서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한국 영화계를 뒤흔든 전설적인 스타로 등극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 이상의 예술 그 자체로 인간의 본능적 욕망과 심리적 갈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관객들의 가슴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었습니다. 강혜정은 단순한 피해자나 유혹적인 여성의 이미지를 넘어 사랑과 욕망 사이에서 격렬하게 흔들리는 복잡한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생명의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그녀와 남자 주인공 사이의 정사신은 마치 현실과 허구의 경계를 무너뜨린 듯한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그 충격적인 사실성으로 인해 관객들 사이에서 이것이 정말 연기인가 아니면 진짜 사랑의 고백인가?
라는 열띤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노출을 넘어 영화의 서사를 극대화하는 결정적 순간으로 자리잡았으며 그녀의 연기력은 찬사와 동시에 선정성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강혜정은 이러한 모든 비판과 스캔들 속에서도 굳건한 신념과 열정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대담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매 순간을 예술적 전투로 승화시키며 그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강혜정의 삶은 영화 속 한 장면 한 장면처럼 극적이고 파격적인데 그저 스크린 위의 한 조각이 아닌 현실에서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쓰며 수많은 논란과 스캔들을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파격적인 연기 방식은 오랫동안 보수적인 시각의 비난을 받았으나 동시에 수많은 평론가들과 관객들에게는 혁신적인 예술적 도전으로 칭송받았습니다. 강혜정은 한 인터뷰에서 이 장면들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캐릭터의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필수적이고도 소중한 순간들이라며 자신의 연기에 대한 진정성과 헌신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올드보이를 비롯한 이후의 작품에서 국제적인 명성을 쌓아온 강혜정은 스크린과 현실의 경계를 허물며 누구도 감히 도전할 수 없었던 새로운 연기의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대담한 선택은 한국 영화계에 영원히 잊지 못할 충격과 영감을 선사했고 앞으로도 그 전설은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강혜정, 그녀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예술과 논란의 상징이며 강렬한 정사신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간 혁명의 아이콘으로 남을 것입니다. 1위. 송지효 금계 여신, 전설로 남은 최고의 정사신. 송지효는 영화 쌍화점에서 단 한 장면으로 한국 영화계를 뒤흔들며 불멸의 전설로 남은 인물입니다. 그녀가 연기한 고려 왕비는 단순한 역사적 인물을 넘어 권력과 욕망, 배신과 금기의 경계를 넘나들며 인간 내면의 어둠과 빛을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송지효의 연기는 마치 전율을 일으키는 폭풍처럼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했고 그녀가 보여준 정사신은 그야말로 예술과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파격적 도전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장면은 카메라 앵글과 빛의 조화, 그리고 송지효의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 표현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각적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당시 영화 개봉 후 일부 관객들은 두 배우가 실제 연인이라는 소문마저 퍼뜨릴 정도로 그 현실감에 매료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연기가 아닌 그녀의 진정성에 대한 극찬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이 장면은 캐릭터의 내면을 극한으로 밀어붙이는 순간이라며 자신의 예술적 도전과 신념을 공개적으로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송지효의 삶과 커리어는 항상 빛나는 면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극한의 정사신을 소화하며 얻은 찬사와 동시에 보수적인 시각과 언론의 혹평, 그리고 사회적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파격적인 연기는 대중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이로 인해 그녀는 한동안 금기의 여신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영화계 내외의 극심한 논쟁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지효는 자신의 길을 굳건히 걸으며 어떠한 비난에도 굴하지 않고 예술적 진실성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녀의 파격적인 선택은 단순히 자극적인 요소를 넘어 캐릭터의 심리와 감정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예술적 시도로 평가받았습니다. 관객들은 그녀가 보여준 순수하고 강렬한 연기에 매료되었고, 그 열정은 이후 송지효가 다양한 장르와 작품에서 지속적으로 빛을 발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영화 쌍화점은 단순한 작품을 넘어 그녀의 연기 인생에 있어 극적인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 이후에도 송지효는 도전적인 역할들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연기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송지효의 삶은 논란과 찬사의 양면성을 지니고 있지만 그녀의 대담한 도전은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고, 그 파격적인 연기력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전설로 남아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강렬한 정사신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서 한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적 성취로 평가받으며 앞으로도 영화 팬들에게 영원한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처럼 각기 다른 개성과 감성을 지닌 여배우들이 촬영 현장에서 선보인 강제 정사신들은 단순한 육체적 표현을 넘어 인물의 내면을 깊이 파고드는 감정의 대폭발이었습니다. 논란과 찬사의 목소리가 교차하는 가운데 이들의 도전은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가능성과 혁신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영화 팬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이 충격적인 명장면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잊을 수 없는 순간들로 남아있습니다. 각 여배우의 대담한 연기와 그들이 만들어낸 전설적인 장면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 예술과 감정의 극치를 경험하게 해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들의 열정과 도전을 다시 한번 조명하며 앞으로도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전설들이 쏟아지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은 이 명장면들 중 어느 순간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화 속 금기를 깨뜨린 강렬한 여배우들의 전설적인 순간들, 지금 바로 다시 한번 감상하며 그 충격적인 순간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 채널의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과 관심 덕분에 저희 채널은 매일 새로운 도전을 성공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뉴스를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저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풍성하고 유익한 콘텐츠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리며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칭찬은 저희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주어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함께 성장하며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채널 발전의 초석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